네, 안녕하십니까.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. 네, 유튜브당 정치교체 가능하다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은 이제 인터넷 시대죠. 네, 그리고 코로나가 많은 거리두기를 만들어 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지금 뭐 뭉쳐서 뭔가를 논의하고 싶어도 많은 제약을 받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아무리 감시와 통제가 있다 할지라도 유튜브는 가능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유튜브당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유튜브당. 그래서 유튜브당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많은 지금 고등학교 1학년부터 이제 정당 활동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18세부터 국회의원 지방선거에 출마가 가능하기 때문에 유튜브당으로 뭉치게 되면은 새로운 정치 교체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내년 지방선거라든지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많은 젊은이들이 출마해서 새로운 정치를 만들어낼 수 있고, 기존 정당의 특별 당비라든지 직책당비라든지 또는 공천헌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깨부수고 진짜 국민이 공천할 수 있는 새로운 국민 공천 시대를 열어서 깨끗한 정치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유튜브당이 정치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지금 각 거대 양당은 그동안 정당 보조금, 선거보조금, 선거보조금 등 각종 보조금을 받으면서 정치를 쉽게 해왔죠. 그런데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하게 되면은 정당 보조금을 1년에 200억 받는 정당과 10원도 못 받는 그러한 정당이 어떻게 힘을 겨룰 수가 있겠습니까? 근데 지금 가능한 것은 유튜버다라는 거예요. 유튜버들이 뭉치면 됩니다. 지금 구독자가 뭐 50만이다, 60만이다, 100만이다 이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또 유튜브 구독자가 10명이라도 상관없어요. 10명, 100명, 1000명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5,000명이면 정당이 출범이 됩니다. 그 유튜브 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유튜버들이 수익도 어떤 직장으로서 유튜버로 활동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수익도 발생이 되고 그러면서 세력화해가지고 결국에는 유튜버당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.
그래서 초고속 초연결로 빠르게 정치 교체를 할 수 있는 길이 바로 유튜버다. 유튜브. 그래서 유튜브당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유튜버, 당장 유튜버가 되세요. 여러분들이 구독자가 한 명이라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나는 유튜버가 아니지만 유튜버 구독자로서도 참여할 수 있는 거죠. 네, 그래서 유튜브를 구독하는 분들과 유튜버들이 모여가지고 유튜버당을 만들면 초고속 초연결, 그리고 유튜버들은 돈을 벌면서 정당 활동을 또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고등학교 1학년부터 정당 활동이 가능해지고 18세부터 지방선거 국회의원에 출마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젊은이들이 대거 참여해서 새로운 정치 문화를 만들 수 있는 길이 바로 유튜브당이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거대 양당을 심판하기 위하여 제3지대 연합 유튜브당 창당 추진위원회를 결성해서 움직이고 있어요. 그래서 구독자들 그리고 유튜버들이 적극 참여해서 함께 정치교체를 이뤘으면 좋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